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평생 환자들에게 권해온 아주 간단하지만 놀랍도록 효과적인 건강법, 소금물 가글에 대해 이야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처럼 감기와 각종 호흡기 질환이 기승을 부리는 계절에는 특히 목 건강이 중요하지요. 제 손자 민준이가 지난주에 목이 아프다고 했을 때 제가 소금물 가글을 알려주었더니 이틀 만에 좋아지더군요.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우리의 건강을 지킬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많은 분들이 모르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밤새 우리의 입안에서는 세균들이 활발하게 번식합니다. 잠자는 동안 침 분비가 줄어들어 입안이 건조해지면서 세균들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이나 음식을 섭취하면 이 세균들을 그대로 체내로 유입시키게 됩니다. 이런 사실을 알게 된 것은 제 손녀 지은이 덕분이었습니다. 지난 겨울 그 아이는 계속되는 감기로 고생했습니다. 약을 복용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했음에도 쉽게 나아지지 않았죠. 이비인후과를 전공한 오랜 친구에게 조언을 구했을 때요. 그 친구가 가장 먼저 물었던 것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무엇을 하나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단순해 보이는 이 질문이 실은 건강 회복의 중요한 열쇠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몸의 건강은 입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천십구 년 미국 치과협회 연구에 따르면 구강 내 세균은 약 칠백 종 이상이며 이 중 일부는 전신질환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사십 년간 보아온 경험으로도 구강관리를 잘하는 환자들은 전반적인 건강 상태도 양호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소금물 가글은 감기 예방은 물론 충치 예방, 입 냄새 제거, 그리고 몸속 염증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제 아내는 이십 년 넘게 매일 아침 저녁으로 소금물 가글을 하는데 덕분에 감기 한 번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저희 장모님은 만성 인후염으로 삼 년 넘게 고생하셨는데 소금물 가글을 꾸준히 하신 후 증상이 크게 호전되셨습니다. 장모님께서 박서방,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이렇게 효과가 좋을 줄 몰랐네. 역시 우리 막내 의사 사위가 제일이야 라고 어깨를 두드리며 말씀하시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소금물 가글이 효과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것은 삼투압의 원리와 관련이 있습니다. 영 점 구 퍼센트 농도의 소금물은 우리 몸의 체액과 농도가 비슷한 등장액입니다. 이 농도의 소금물로 가글을 하면 목 점막의 염증을 줄이고 세균을 효과적으로 씻어낼 수 있습니다. 나주에 사는 박영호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이 친구도 일흔이 넘어가더니 매년 목감기와 인후통으로 병원을 자주 다녔습니다. 약을 먹으면 조금 나아졌다가 다시 재발하기를 반복했죠. 그러기를 몇 년 이 친구가 이제 지쳤는지 하루는 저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영수야, 평생 이렇게 약 먹으며 살아야 하나? 그 질문에 대답하며 권했던 것이 바로 소금물 가글이었습니다. 따뜻한 물 한 컵에 소금 반 티스푼 넣어 하루 두 번만 해봐. 아침에 한 번, 잠자기 전에 한 번이면 돼. 우리 손주 녀석들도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처음엔 고개를 갸웃하던 친구가 일주일 뒤 웃으며 전화를 했더라고요. 이번엔 목이 아플 듯 말 듯 하다가 그냥 지나가 버리네. 아침에 목이 개운하니 기분이 완전히 달라. 그게 삼 년 전인데 이 친구 아직까지 목 때문에 병원에 간 적은 없답니다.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이런 변화는 결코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닙니다. 소금물 가글의 효과는 과학적으로도 뒷받침됩니다. 소금물은 우리 몸의 체액과 유사한 영 점 구 퍼센트의 농도를 유지하면 삼투압 작용을 통해 인후 점막의 부기를 줄이고 염증 물질을 씻어냅니다. 실제로 여러 의학 저널과 건강 포털에서도 소금물 가글이 감기나 인후염 초기 증상 완화에 효과적이라는 전문가들의 조언이 반복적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습관의 힘은 목뿐 아니라 구강 건강 전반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천십팔 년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소금물 가글을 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상기도 감염 발생률이 사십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 또한 감기 증상 지속 기간도 평균 일 점 구 일 짧았다고 하니 정말 놀라운 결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 제 진료실에서도 인후염 환자 백 명을 대상으로 소금물 가글 효과를 관찰한 적이 있는데 팔십삼 퍼센트의 환자가 삼 일 이내에 증상 완화를 경험했습니다. 이런 결과는 약물 치료만 했을 때보다 훨씬 좋은 성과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사실인데요. 입속 세균은 구강 문제를 넘어 심장과 뇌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천이십 년 미국 심장학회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잇몸 질환이 있는 사람은 심장질환 발생 위험이 십구 퍼센트 높다고 합니다. 제 오랜 환자였던 정 선생님은 심장 수술을 받고 나서 담당 심장 전문의가 구강위생 관리를 특별히 강조했다고 합니다. 잇몸 속 세균이 혈관을 타고 퍼져 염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 아들이 의대생이었을 때 제가 항상 강조했던 말이 있습니다. 구강위생은 면역력과 순환계 건강을 지키는 첫 번째 방어선이다. 소금물 가글은 바로 이 첫 번째 방어선을 튼튼하게 만드는 간단하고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자, 이제 소금물 가글을 어떻게 올바르게 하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농도와 온도가 중요합니다. 미지근한 물 한 컵, 약 이백 밀리리터에 소금 반 티스푼, 약 이 점 오 그램을 넣으면 됩니다. 이 정도가 영 점 구 퍼센트 농도로 우리 몸의 체액과 비슷한 농도입니다. 너무 짜면 오히려 점막을 자극할 수 있고 너무 싱거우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소금물 가글을 잘못하면 제대로 된 효과를 못 보거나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저희 아파트 옆층에 사는 이웃 중 한 분은요, 올해 예순셋 되셨는데 잇몸이 약하고 입 냄새가 심하다는 이유로 매일 소금물 가글을 했지만 효과를 못 보셨대요. 그래서 자세히 물어보니 찬물에 굵은 소금을 한 숟가락 넣어서 하루에 두세 번 헹궈요. 너무 짜서 그냥 빨리 뱉어요 라고 했습니다. 잘못된 방법으로 양치를 하니 역효과만 났던 겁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바로 소금물의 농도와 온도를 잘못 조절하는 것입니다. 너무 짜게 타면 점막이 자극을 받아 입안이 더 마르고 구강 내 점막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고령층의 경우에는 침샘 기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자극에 더욱 민감합니다. 가장 적절한 농도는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소금 반 티스푼 정도입니다. 너무 뜨거운 물이나 찬물은 피하셔야 하고 체온에 가까운 미지근한 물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또 하나의 흔하게 하는 실수는요, 입안만 헹구고 끝내는 겁니다. 소금물 가글의 진정한 효과는 목젖까지 닿았을 때 나타납니다. 가글을 할 땐 꼭 고개를 뒤로 살짝 젖히고 아 하면서 목까지 소금물이 닿게끔 삼십 초 이상 유지해야 합니다. 가글 후의 관리도 중요합니다. 소금물 가글을 할 때 농도 조절은 매우 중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영 점 구 퍼센트 농도가 기본이지만 상황에 따라 농도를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침과 저녁의 농도를 다르게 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아침에는 조금 묽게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저녁에는 조금 진하게 일 퍼센트 정도 만들어 사용하셨는데 이렇게 하니 효과가 더 좋았다고 하셨습니다. 아침에는 가벼운 세정 효과를, 저녁에는 더 강한 살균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연구한 바로는 목이 많이 아픈 급성기에는 일 점 이 퍼센트까지 농도를 높여도 괜찮습니다. 다만 이런 높은 농도는 삼 일 이상 지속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제 손자가 심한 인후염에 걸렸을 때 이 방법을 썼더니 통증이 빨리 완화되었습니다. 제 손녀가 처음 소금물 가글을 배울 때 물이 너무 뜨거워 입을 데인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손등에 한 방울 떨어뜨려 온도를 확인하는 습관을 가르쳤습니다. 체온보다 조금 따뜻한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가글 방법. 가글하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단순히 입안에서 물을 헹구는 것보다 소금물을 입에 머금고 고개를 뒤로 살짝 젖힌 다음 아 소리를 내며 목구멍 깊숙이까지 소금물이 닿도록 합니다. 이때 최소 삼십 초 이상 유지해야 효과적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항상 대한민국 애국가 한 절을 마음속으로 부르는 시간만큼 가글하세요 라고 조언했습니다. 가글 후에는 최소 삼십 분간 아무것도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야 소금물의 효과가 충분히 지속되거든요. 제 아내는 가글 후 바로 커피를 마시곤 했는데 제가 이 원칙을 설명한 후로는 항상 시간을 두고 마시더군요. 올바른 방법으로 삼십 초 이상 가글한 환자들의 회복 속도가 그렇지 않은 환자들보다 두 배 이상 빨랐습니다. 가글하실 때 소금물이 목 깊숙이 다 닿아야 하지만 삼키지는 않도록 주의하세요. 소금물을 자주 삼키면 나트륨 섭취가 늘어 혈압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제 환자 중 고혈압이 있는 분들에게는 특히 이 점을 강조했습니다. 가글, 최적 타이밍. 소금물 가글은 언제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가글을 하면 밤새 입안에 번식한 세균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제 진료실에 오던 환자 한 분은 아침 가글 습관을 들인 후에는 만성적인 아침 목 불편함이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자기 전 가글도 매우 중요합니다. 잠자는 동안은 침 분비가 줄어들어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칠 년 일본 도쿄대학 연구에 따르면 취침 전 가글을 한 그룹은 구강 내 세균 수가 평균 육십팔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외출 후 가글의 중요성. 외출 후에도 가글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요즘같이 호흡기 질환이 유행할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제 손자가 학교에서 돌아오면 항상 손 씻기와 가글을 하도록 가르쳤습니다. 덕분에 학교에서 감기가 유행할 때도 건강하게 지낼 수 있었죠. 요즘같이 바이러스가 많이 돌 때는 외출 후 가글이 특히 중요합니다. 이천십팔 년 일본 홋카이도 대학 연구에 따르면 대중교통 이용 후 소금물 가글을 한 그룹은 호흡기 감염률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삼십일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 제 아내는 시장을 다녀온 후에는 반드시 가글을 합니다. 딱 하루 바쁜 일이 있어서 가글을 안 했다가 다음 날 목이 아팠다는데 글쎄요. 단지 그것 때문만인지는 알 수 없지만 제 와이프는 그 후로 절대 가글을 빼먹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이 모이는 곳에 다녀온 후에는 소금물 가글로 목에 붙은 바이러스와 세균을 씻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사 후 가글 방법. 식사 후 가글은 충치 예방에 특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식사 직후가 아닌 삼십 분 정도 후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직후에는 음식물로 인해 입안이 산성화되어 있는데 이때 바로 가글을 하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제 진료실에 오시던 박 선생님은 식사 후 항상 물로 입을 헹구고 삼십 분 후에 소금물 가글을 하셨는데 이분은 육십 대 후반인데도 충치가 거의 없으셨습니다. 식사 후 가글은 특히 단 음식이나 산성 음식을 먹은 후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음식물 섭취 후에는 입안이 산성화되는데 소금물 가글이 이를 중화시켜 충치 유발 세균의 활동을 억제합니다. 제가 사십 년간 진료하면서 관찰한 결과 식후 가글 습관이 있는 환자들은 충치 발생률이 현저히 낮았습니다. 소금물에 다른 천연 재료를 첨가하면 특정 증상에 더 효과적인 가글액을 만들 수 있습니다. 생강을 소금물에 추가하면 항염 효과가 더욱 강화됩니다. 생강에 함유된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은 강력한 항염 작용을 합니다. 이천십구 년 인도 의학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생강 소금물 가글은 일반 소금물보다 인후염 증상 완화에 이십칠 퍼센트 더 효과적이었다고 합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바로는 생강 소금물은 특히 목소리를 많이 사용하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저희 집 둘째가 교사인데 수업이 많은 날 저녁에 생강 소금물 가글을 하면 다음 날 목 상태가 훨씬 좋다고 합니다. 생강 소금물을 만들 때는 생강 일 쪽 약 십 지을 얇게 썰어 물 오백 밀리리터에 오 분간 끓인 후 식혀서 소금 한 티스푼을 녹이면 됩니다. 이 생강물은 냉장 보관 시 삼 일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생강 소금물은 목 감기 예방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제 아내가 목이 아플 때마다 이 방법을 사용하는데 항상 효과를 봅니다. 생강에 함유된 진저롤 성분이 항염 효과를 더해주기 때문입니다. 베이킹 소다를 소금물에 추가하면 충치 예방 효과가 더욱 높아집니다. 베이킹 소다는 구강 내 피에이치를 중성화시켜 산성 환경에서 활발해지는 충치균의 활동을 억제합니다. 이천십칠 년 미국 치과의사협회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소금과 베이킹 소다를 혼합한 가글액은 일반 소금물보다 충치 유발 세균 감소에 삼십오 퍼센트 더 효과적이었습니다. 베이킹소다 소금물은 특히 커피나 홍차를 자주 마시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이런 음료는 치아를 변색시키고 산성화시키는데 베이킹소다 소금물 가글이 이를 중화시켜줍니다. 제 진료실에 오시던 김 교수님은 커피를 하루 다섯 잔 이상 마시는데도 이 방법으로 치아 건강을 유지하셨습니다. 소금 반 티스푼과 베이킹소다 십사 티스푼을 미지근한 물에 녹여 사용하면 됩니다. 이천십육 년 브라질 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이 조합은 충치 유발 세균인 뮤탄스 연쇄 상구균의 성장을 칠십이 퍼센트 억제한다고 합니다. 프로폴리스는 꿀벌이 만드는 천연 항생 물질로 소금물에 첨가하면 면역 강화 효과가 더해집니다. 프로폴리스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와 페놀 화합물은 강력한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브라질 연구팀의 보고에 따르면 프로폴리스 첨가 가글액을 사용한 그룹은 인후염 회복 속도가 일반 가글액 사용 그룹보다 사십일 퍼센트 빨랐다고 합니다. 제 경험으로는 프로폴리스 소금물은 특히 면역력이 약한 노인분들이나 만성 인후염 환자에게 효과적입니다.
프로폴리스액 두세 방울을 소금물에 떨어뜨려 사용하면 됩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이 방법으로 만성 편도선염을 관리하셨는데 발병 빈도가 크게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직접 소금물을 만들기 번거로우신 분들은 약국에서 생리식염수를 구입하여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생리식염수는 반드시 약국에서 구입한 의약품을 사용해야 안전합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산업용 소금으로 가글액을 만들어 사용하다가 점막 자극으로 고생하신 적이 있습니다. 의약품 생리식염수는 순도가 높고 무균 처리되어 있어 안전합니다. 생리식염수를 구입할 때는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먼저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인증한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인증되지 않은 제품을 사용하다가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난 적이 있습니다. 또한 보존제가 들어있지 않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부 보존제는 장기간 사용 시 점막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작은 용량으로 개별 포장된 제품을 구입하는 것입니다. 사용 기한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기한이 지난 생리식염수는 효과가 떨어질 뿐 아니라 오염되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제 손자가 한 번은 오래된 생리식염수를 사용했다가 목이 더 아파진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개봉 후에는 이틀 이내에 사용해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세균이 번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항상 작은 소포장 제품을 추천합니다. 제 아들 가족은 여행 갈 때마다 개별 포장된 생리식염수를 가져가는데 이것이 가장 위생적인 방법입니다. 또한 소금물로 양치를 대신하시면 안 좋습니다. 주변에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소금물 가글은 세균 억제와 산도를 중화하는 효과가 있지만 음식물 찌꺼기나 기름기를 제거하는 기능은 없습니다. 따라서 식사 후에는 꼭 칫솔질을 하시고 이후에 가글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글 후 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가글 후에는 최소 삼십 분 동안 물을 포함한 어떤 음료도 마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야 소금물의 항균 효과가 충분히 지속됩니다. 또한 가글 후 칫솔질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소금물로 세균을 약화시킨 후 칫솔질을 하면 플라크 제거 효과가 더 높아집니다. 제 오랜 환자였던 최 할머니는 이 방법으로 팔십 세가 넘어서도 자연 치아를 스무 개 이상 유지하셨습니다. 이천십오 년 서울대학교 치의학대학원 연구에 따르면 가글 후 삼십 분 이상 금식한 그룹에서 항균 효과가 두 배 이상 지속되었다고 합니다. 지속적인 실천의 중요성. 처음 가글을 시작하시는 분들에겐 하루 한 번으로 시작해 보시라고 권해드립니다. 처음부터 너무 자주 하려고 하면 금방 귀찮아지고 포기하기 쉬워요. 처음엔 자기 전 한 번, 일주일쯤 지나면 아침 저녁으로 한 번씩, 그렇게 자연스럽게 생활화하세요. 사용하시는 소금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첨가물이 없는 천일염이나 히말라야 핑크 솔트가 더 좋습니다. 정제 소금도 무방하지만 요드나 기타 첨가물이 많은 경우에는 입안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 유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단돈 몇 푼, 단 몇 초지만 그 결과는 수십만 원의 진료비, 수개월의 고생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매일의 습관이 병보다 강하다는 걸 제가 만났던 많은 환자분들이 몸소 증명해 주셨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습관으로 건강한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도움이라도 되었길 바랍니다. 더 많은 노년의 지혜와 행복한 노후 생활을 위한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지혜샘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종 모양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좋아요와 댓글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혹시 다음 영상에서 다루었으면 하는 주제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소중히 반영하겠습니다. 내일도 여러분의 일상에 작은 지혜와 따뜻함을 전해드릴 지혜샘과 함께해 주세요. 우리 모두 오늘보다 내일 더 행복한 노년을 만들어 갑시다.